Unser Sieg ist in Sicht.
아이 씨발, 야 좆됐다 이거. 야, 이 씨발 간다 이거. 야, 이씨. 야, 하나 보냈다. 야, 야, 디멀.
Unser Sieg ist in Sicht.
아, 이 맵은 좋다. 이 맵은 내가 알기로 깊어요, 바닷물이 좀. 인멜만이네. 그리고 아, 이거 다이렉트로 걸리나 이거? 아, 씨, 한번 걸렸죠 지금. 이번 판은 그냥 상대 구축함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우리 구축함도 일로 오니까.
Alle Kräfte, diesen Bereich erobern.
야, B에 뭐 들어왔어. 잠만경심도. 그래, 캡 빨리 들어와봐. 내가 엄호해줄게. 와, 씨, 잠깐만.
Torpedos auf Steuerbord! Torpedos direkt voraus!
Feindliches U-Boot in Sicht!
Achtung, maximale Tiefe erreicht.
아씨, 표적 사라졌다. 이게 지금 좆된 게 미국 잠수함은 뒤에도 어뢰가 달려있어가지고 아마 쏠 거야.
Torpedos auf Steuerbord! Torpedos auf Steuerbord! Torpedos auf Steuerbord! Torpedos Achterhaus!
아, 다행이다. 쟤 죽었다. 아, 씨. 삐삐 어서오고. 설마 내 머리 위에 함정이 있을까? 오케이, 위에 명중. 아, nice.
Torpedos auf Steuerbord! Torpedos auf Steuerbord!
Nice. 얘 어디로 갔지? 음파 한번 더 쏴봐라. 아, 얘 그대로 있네, 그 자리에. 잠깐만. 아닌데? 움직이고 있네? 우선 내 어깨 오니까 나는 빤스런.
아, 이거 바로 앞에 있었네.
Achtung, maximale Tiefe erreicht.
Unser Team hat die Führung übernommen.
보내버렸네 그냥. 아! 아이씨.
Höhlenbruch. Wasser dringt schnell ein. Problem gelöst.
항모 어딨지 이 새끼 이거? 항모 Where is CV? Minimap please. Minimap에 ping 좀 찍어달라는 뜻이었는데 이해했나 모르겠네 아군들이. 한번 올라가 볼까? 어우 씨. 야, 어우, 야, 좀 가까운데? 잠깐만. 이거 누굴 담그지 이거 지금. 잠깐만. 제일 맞추기 쉬운 놈이 리퍼블릭일 것 같긴 한데. 아, 움직이는데? 아니다. 와, 나 지금 얘네 사이에 떠있는 거 알아요 지금 혼자? 그냥 다시 들어갈게요 이거. 들키면 그냥 끔살이야 이거 지금. 그냥 끔살. <laughs> 잠수 확짓 그냥. <laughs>
Achtung, maximale Tiefe erreicht.
이거 될까? 6발 가능? 오! 오케이, 6발 명중.
리퍼가 나랑 진짜 가까운데 상대 항모 엄청 딸피죠. 3km, 2km.
Unser Sieg ist in Sicht.
아이 씨발, 야 좆됐다 이거. 야 이 씨발 간다 이거. 야 이씨. 야 하나 보냈다. 야, 야 디모임.
Unser Sieg ist in Sicht.
<laughs>
Problem gelöst.
와우. 디모임 보냈어요. 그래도 지렸다. 이게 잠수함이지. 잠수함 스릴러. <laughs> 유보트. 자, 음탄 켜가지고 대충 위치 파악 좀 하고.
Unser Sieg ist in Sicht.
야, 내 위치 대충
Achtung, maximale Tiefe erreicht.
파악을 했는데 얘네가 문제야 근데. 자, 한 번 더 갑니다. 목표 야마토. 아니다, 야마토보다 얘가 쉽겠다. 잠깐만.
Schwache Batterie.
야, 배터리가 없다. 근데 아, 안돼. 아, <laughs> 충각 실패.
야, 그래도 직사어뢰 많이 박았네요. 이 정도면은. 까비긴 한데 마지막에. 얘 전함들이 너무 모여있어 여기. 그러니까 원래는 잠수함이 진작에 죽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거리를 한 6km 정도 벌려가지고 물 밖에 올라와서 그냥 편하게 쏘면 되는데 항모가 살아있었어가지고 좀 무모하게 간 거죠 이렇게. 얄, how do you feel when conboard on submarine? Good. 아, 좋습니다. 잠수함의 뭔지 좀 보여준 것 같아 이번 판은. 1등! 잠수함으로 1등하기 아주 좋습니다. <laughs> 디모인 5만 딜, 항모 5만 딜, 공화국 42,000 딜, 엘빙 15,000 딜. 그러니까 이게 직사 어뢰를 쏠 때 방뢰가 좀 약한 애들한테 당연히 효과가 큰 거죠. 지금도 보면은 항모랑 디모인한테는 봐봐, 항모는 6발 맞고 5만 딜 들어갔잖아. 근데 디모인은 5발 맞고 5만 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양함이니까 방뢰가 약하죠. 더. 리퍼블릭 6발 맞고 42,000 딜. 그러니까 야마토를 직사로 안 쏜 게 야마토 방뢰가 유독 더 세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런 애들 위주로 노렸습니다. 잠수함이었고요. 이 킵은 대충 요런 식으로 네, 잠수함 관련 이 킵 다 세팅했고, 그 다음에 스킬은 조금 취향이 타는데 조금 취향이 타요 스킬은 사실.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아 이거 괜찮겠는데 하는 거 찍어보면 될 거예요 아마. 좀 진짜 취향 탑니다 스킬은 약간. 아무튼 유보트 갑판 16mm, <laughs> 장갑판 25mm. 장갑판이 있어? <laughs> 아무튼.